하동은 100원 버스, 산청은 무료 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가운데 의령군이 농어촌 버스를 직영하고 요금을 받지 않는 제도를 도입합니다. 이는 경남 첫 완전 공영제인데 이동권을 복지정책으로 보장하자는 군의 취지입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2015년 3만 명 선이 무너진 의령군의 현재 인구는 2만 4,600여 명, 경남에서 인구 최하입니다. 버스 승객도 해마다 줄고 있습니다. 모든 노선이 적자입니다. 인구와 승객 감소, 적자 누적, 노선 축소, 서비스의 질 하락이 악순환하는 겁니다. 의령군의 대책은 완전 공영제입니다. 민간업체를 사들여 직영하고 노선은 소형버스의 지선, 대형버스의 간선 체계로 개편할 계획입니다. 요금은 무료입니다. 버스 기사 등의 인력도 고용 승계합니다.
업체 소속에서 공무원 신분이 되는 건데 손님 한 분 한 분을 민원인 대하듯이 친절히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버스 완전 공영제 도입은 의령군이 경남에서 처음입니다. 관건은 예산, 업체의 노선권과 터미널, 버스 매입에 89억 원이 드는데 절반은 경상남도가 지원합니다. 운영비는 연간 5억 원가량 추가 부담하면 가능할 걸로 의령군은 분석합니다.
지금 저희가 민간업체에 보조하고 있는 금액이 약 30억 규모입니다. 저희 군에서 직영했을 때는 35억 정도 규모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액이 많고 운영비도 더 들지만 주민의 교통비 절감과 유동인구 증가를 통한 경제 효과가 더 클 것으로 의령군은 기대합니다.
매일 나오는데 5만 원씩 안 내게 되면은 도움이 되니까 좋지요. 뭐.
요금 인하 또는 무료화의 승객 증가 효과는 다른 지역에서 이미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5월 버스 요금을 무료화한 산청군의 승객은 40%가량 늘었고 2024년 7월부터 100원 버스를 운행한 하동군은 31%가량 증가했습니다.
시행되기 전에는 연간 31만 3천여 명이 그 이후에 41만 3천여 명으로 증가하여.
이동권은 주민의 권리이며 농촌의 열악한 교통은 복지정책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의령군의 버스 완전 공영제는 다음 달 27일 시행됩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